게리 채프만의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혼 초기에는 서로 적응하느라 바빴고 아이가 태어나면서 육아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때 그것을 방치하지 말고 결혼 생활을 회복하기 위해서 당신이 사랑을 선택해야 되는데, 사랑을 선택할 때 다섯 가지 언어를 통해서 배우자에게 다가가십시오. 그것은 바로 말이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 선물을 하는 것이고, 봉사하는 거고, 스킨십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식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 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세요. 우리 부모님들의 눈에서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오늘 결정하셔야 돼요. 정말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모시겠는가? 라고 하는 질문 앞에 여러분들이 대답하셔야 돼요. 우리 가정의 주인이고 우리 가정의 영원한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한다면, 그렇게 고백하신다면 당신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당신은 당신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에게 무엇을 선물하시겠습니까? 가정 예배를 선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정 가운데 흘러오기를 사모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노아입니다. 저는 리사입니다. 저는 나은입니다.
윤우야, 윤우 어디 있어요?
자,
오메가교회에 다니고 있는 오 학년 박시우입니다.
키즈 삼 학년 박건우입니다. 지금 옆에 있으니까.
어, 저는 좀 맛있는 거 먹을 때, 그리고 부모님이 특별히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월요일마다 목사님 일용할 양식 메시지를 들을 때 어, 목사님 가정이 되게 행복하게 화목하게 가정 예배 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그때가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항상 생각나죠. 근데 그 중에서도 예배 드릴 때 좀 많이 생각나고, 예, 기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기도할 때 생각나고, 뭐 애기, 애들 생각나고, 뭐 좋은 거, 맛있는 거 볼 때, 먹을 때 항상 다 생각나죠. 네.
같이 노는 거예요.
코로나가 끝나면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 같이 보러 가고 싶어요.
아, 축구?
음, 산책에 놀이터 가는 거예요. 놀러 가는 거예요.
어, 저희 부모님은 사역하시는 교회가 있으셔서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어, 같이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네, 먼저는 어, 하루속히 아들과 아, 이 오메가 교회에서 어, 열정적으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는 거고요. 어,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어, 함께 헌신하고 싶습니다.
어, 저희 가정에 어, 하나님이 훈련시키시는 이러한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이 잘 견뎌주고 어, 잘 자란 것에 대한 고마움을 먼저 전하고 싶고, 그 시간 동안 어, 엄마의 부족함도 있었을 텐데 거기에 대한 미안함도 전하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 새 휴대폰 사주세요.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아기 낳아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
어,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사랑해요.
<laughs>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고맙고 사랑해.
사랑한다. 아들 화이팅!
사랑해. 정말 많이 사랑해.